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우울증이 각종 기저질환을 악화시키는 특성이 있길래 우울증에서 살아남기 전략을 시리즈로 찍어 올리는 중입니다. 우울증 환자들을 많이 만나보니 우울증 환자들은 걱정이나 불안이라는 감정에 아주 예민합니다. 예상치 못한 일을 당하거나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느껴질 때 남들은 견딜 만한 상황인데도 그 불안과 걱정에 매몰돼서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고는 합니다. 그런 감정은 우울증을 더 악화시키고요. 그런데 그거 알고 계신가요? 제가 걱정, 불안이라는 대표 키워드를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사람마다 취약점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울증을 악화시키는 포인트도 사람마다 서로 다릅니다. 오늘은 그 포인트를 알아차려야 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다른 말로는 트리거라고 합니다. 트리거란 총의 방아쇠 부분을 부르는 용어입니다. 트리거를 찾으라는 말은 원인을 찾는다는 말과는 미묘하게 달라요. 쉽게 말해서 총알은 언제나 총에 장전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때나 총알이 발사되는 것은 아니죠. 그러면 언제 총알이 나가나요? 방아쇠를 당겼기 때문이죠. 그렇게 방아쇠를 당겨서 총알이 확 발사되는 그 시점을 트리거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사람마다 트리거는 다릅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가 우울증의 트리거가 되는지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알러지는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감정의 트리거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명쾌한 알러지 검사를 받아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바로 총 칠십여덟 가지 그룹으로 나뉘어 있는 명쾌한 알러지 검사 자료를 받으셨죠? 신체의 경락의 흐름을 저해하는 온갖 종류의 알러겐을 본인의 근육 반응으로 찾아내고 나면 환자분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내 몸을 나쁘게 하는 물질이 이렇게 종류가 다양한 줄은 몰랐네요. 검사를 받고 생각해보니 그래서 이럴 때 컨디션이 나빴구나. 이제서야 이해가 되네요 라고요. 생각보다 많은 물질이 신체 컨디션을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러지가 있는 물질들은 얼마든지 우리 감정을 출렁이게 만들고 우울하고 좌절하고 슬프게 만들고 낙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강 칼럼에서 이렇게 말했다면 뜬금없다고 하겠지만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해보신 여러분들은 몸에 알러겐의 정보가 들어갔을 뿐인데 얼마나 엄청난 감정의 폭풍우에 휘말렸는지 느껴보셨기 때문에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이해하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알러지 양성 반응을 보인 그 물질은 우울증 등의 신경성 질환을 악화시킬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분은 결혼 생활 내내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이런 결혼 생활이 싫어요. 내가 이런 취급을 받으려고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살았나? 내가 이러려고 공부했나? 나는 인정받지 못해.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이렇게 대할 리가 없어. 이런 생각이 계속 든다고 하셨어요. 신경정신과를 가면 항우울제를 처방하겠죠. 그런데 명쾌한 알러지 검사를 해보니 이분은 화학약품의 알러지가 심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언제나 화학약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제요? 부엌에서 설거지할 때 주방세제를 쓰죠. 화장실이나 집안 청소를 할 때 락스나 청소용 세제를 사용합니다.
빨래할 때는 세탁세제나 섬유유연제를 사용합니다. 이런 알러지 유발 물질은 신경계를 자극하고 기분 나쁜 감정을 일으킵니다. 이분은 이렇게 집안 살림을 할 때마다 감정이 출렁거렸고 그것은 결혼 생활이라는 카테고리에 두리뭉실하게 섞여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결혼하기 전에 부모님과 함께 살던 당시에는 이분은 집안 살림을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이분은 독립해서 자취를 했어도 우울증에 시달렸을 뿐입니다. 그런데 애꿎은 결혼에 불똥이 튀었고 우울증으로 이혼 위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설거지나 하고 빨래나 하면서 인생을 살아야 돼? 내가 식모냐? 자기는 왕이고 나는 무술이냐? 이런 생각이 들지만 사실은 우울증의 트리거는 화학물질 알러지입니다. 저는 알러지 검사를 할 수 있고 화학물질 알러지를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트리거를 찾아내서 스스로 최선을 다해서 그 상황을 피하라고 말씀드립니다. 혹여나 알러지가 없는 세제용품을 찾아내거나 식기세척기를 구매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집안 청소를 시키거나 도우미를 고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우울증의 트리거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혼자서 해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하여 명쾌한 알러지 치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고 노력해보시라고 오늘 영상을 찍습니다. 자, 부정적인 감정의 트리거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긍정적인 감정의 트리거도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으로 편도체가 납치되기 전에 긍정적인 감정을 자극할 수 있는 트리거를 많이 찾아낼수록 좋습니다. 어떤 경우에 내가 기분이 좋은지, 내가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평소에 생각해놓고 정리해 놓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일찍 일어나 해돋이를 보기, 하늘에 사진을 찍기, 강아지와 산책하기, 추운 날 이불을 둘둘 감고 커피를 마시기, 뜨겁고 진한 라떼 마시기, 낮잠 자기, 풍경 좋은 창가에 멍하니 앉아있기, 책 읽기, 햇볕 쐬기, 상쾌한 공기로 심호흡하기, 조깅하기, 해지는 하늘을 감상하기, 강변에 드라이브하기, 입욕제 넣고 반신욕하기, 전신 마사지 받기, 사우나 가기, 시끄러운 음악을 켜놓고 청소하기, 비오는 소리를 듣기, 이렇게 평소에 자기가 좋아하는 리스트를 정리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이 들기 전에 긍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트리거를 먼저 해보는 겁니다. 선제 공격이죠. 자, 그런데 지금 다들 자기 트리거만 생각하는 중입니다. 삶에서 간과하기 쉬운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으니 우리는 혼자 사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의 트리거를 찾아내는 것도 중요한데 상대방의 트리거를 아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추천하는 것은 배우자의 트리거를 알아내는 겁니다. 사실 위에 말씀드린 긍정의 트리거는 다 우리 사모님의 트리거입니다. 우리 사모님이 기분 나쁘기 전에, 부부싸움이 시작될 조짐이 보이기 전에 저는 저렇게 긍정적인 트리거를 할 수 있게 판을 깔아줍니다. 사우나를 갈까? 책을 읽으러 커피숍 갈까? 풍경이 좋은 커피숍을 찾으러 드라이브 나갈래?
그리고 비오는 소리에 에이에스엠알도 틀어줍니다. 참 별거 아니지만 이런 별것 아닌 노력으로 부부싸움 하려는 조짐이 있다가도 슬쩍 사그러듭니다. 또 부모님이나 자녀의 트리거를 찾아내는 것도 참 중요하겠죠. 그리고 직장 동료나 상사 등 가까운 주변 사람의 트리거를 알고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한 삶의 지혜가 됩니다. 처세술에 가깝겠어요. 부정적인 트리거는 부비트랩과 비슷합니다. 잘못 밟으면 터집니다. 그 뒷수습이 어려우니까 최대한 찾아내서 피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트리거를 잘 활용할 수 있다면 최소의 투자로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모님한테는 차 한 대 뽑아주는 것보다 마사지 티켓 사주는 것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남자들은 보통 자동차가 긍정적인 트리거로 작용합니다만 여자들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녀노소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일반화하지는 마시고요. 스스로 찾아보려는 노력을 해보시되 혹시나 어렵다면 명쾌한 최 원장이 찾아드리겠습니다. 부정적인 트리거 찾기, 명쾌한 알러지 검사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트리거와 긍정적인 트리거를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